이쪽 아파트 단지에서 공원을 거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 너무 좋은데요? 와, 저 끝에서부터 저 끝에까지 몇 미터예요? 진짜 넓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신상아파트 최초공개 아파트 언박싱 오늘의 리뷰어 뷰하우스입니다. 오늘은 2022년 12월 입주를 앞두고 있는 호반써밋시그니처 1차를 언박싱하기 위해서 충남 당진시 수청동에 나왔습니다. 자, 입지를 보시면 호반써밋시그니처 1차는 당진 수청 2지구 RH-1블록에 위치한 곳으로 당진시청 바로 앞에 있어서 생활 인프라를 가까이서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당진은 당진시청 중심으로 대덕 수청지구, 수청지구, 수청지구 1, 2지구 등 대규모 도시개발 사업이 추진 중인 곳 중에 하나입니다. 자, 교통을 보시면 단지 인근에 남부로가 있고 자차 혹은 버스로 이동하시면은 당진 버스 터미널을 가깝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학군을 보시면 초품아 학세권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단지 바로 옆에는 중앙초등학교와 그 수청중학교가 2024년 3월에 예정되어 있고요. 그 외에는 원당중학교와 호서중학교, 호서고등학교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자, 자연환경을 보시면은 단지 바로 옆에 숲빛 근린공원이 위치해 있고요. 그 외에는 안산과 수청 근린공원과 계림공원이 가깝게 위치해 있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인근에는 태백산, 봉암산 등 크고 작은 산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공공시설로는 단지 바로 옆에 당진시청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 외에는 당진 국민체육센터, 그리고 당진경찰서, 당진 문화의 전당과 대전지방법원, 그리고 서산지원, 당진시법원 등의 공공시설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편의시설 대형마트로는 롯데마트 당진점, 노브랜드 당진 원당점, 그리고 당진 축협 하나로마트가 위치해 있고요. 재래시장으로는 당진 전통시장과 당진 어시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단지 기본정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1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 총 1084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20년 7월 총 1084세대를 일반 분양했고요. 분양가는 2억 9,870만원에서 3억 230만원이었습니다. 단지 전용 면적은 84ABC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1순위 청약에서 전용 84AB 타입이 0.7대 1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단지 내부 들어왔습니다. 입구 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무지개 산책이라는 우리 조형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101동, 102동, 그리고 106동 앞쪽에 구성이 같이 되어 있네요. 게스트하우스 1, 게스트하우스 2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리 놀이터로 넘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양철 나무꾼 컨셉의 놀이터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와, 놀이터가 너무 좋아요. 미끄럼틀도 엄청 길고 정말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우리 또 주민 운동시설 쉼터로 넘어가 볼게요. 배드민턴 치고 족구하고 놀 수 있는 곳, 주변의 공원부터 시작을 해서 단지 안에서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진짜 많네요. 자, 이렇게 단지를 돌다가 중앙 광장으로 왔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분수대 물놀이터, 이쪽에서 물이 나와서 아치형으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물놀이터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너무 시원한데요? 104동 앞쪽, 105동 앞쪽들이 와, 저 끝에서부터 저 끝에까지 몇 미터예요? 진짜 넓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은 우리 쉼터 정말 내부도 그렇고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106동 입구 옆쪽에 이렇게 놀이터가 하나가 보이고 있고요. 놀이터 규모가 좀 작아서 뭔가 했더니 보시면 어린이집이 바로 입구에 있습니다. 베이비 케어 센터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쪽에서는 어린이집에서 쓰는 여기 놀이터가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역시 여기 길, 이게 있죠. 공원을 품고 있고 이쪽으로 가면 당연히 초등학교까지 차를 건너지 않고도 바로 초등학교하고 이어집니다. 이쪽 아파트 단지에서 공원을 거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바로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 너무 좋은데요? 여기가 경로당이네요. 그래서 운동시설도 하고 쉴 수 있는 쉼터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후출입구 쪽 입구로 왔더니 우리 버스 스테이션이 바로 입구에 또 갖춰져 있고요. 여기가 자동차 이렇게 가운데 회전 구간이네요. 그리고 석가산이 입구 쪽에 또 위치해 있네요. 폭포네요, 폭포. 폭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놀이터 또 예쁘게 돼 있네요. 놀이터 규모나 시설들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쉴 수 있는 쉼터들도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트램플린 여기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아이들이 다치지 않게 바닥도 쿠션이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 주민운동시설이 또 있는데 여기는 그냥 자연을 완전 살린 것 같아요. 와, 저쪽에서 연무가 나오네요. 와, 한번 들어가 볼래요. 와, 보시면은 저기 쪽이 당진시청이 건물이 바로 보여요. 보이시죠? 여기 109동 아래쪽에 커뮤니티 센터거든요. 자, 커뮤니티 센터입니다. 주차장하고 이어져 있고요. 여기 이제 피트니스 센터, 이쪽이 골프, 스크린 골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코인 세탁실이 앞쪽에 있고 안쪽에 주민 회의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시어터룸이 이렇게 있네요. 실내 체육관, 사우나, 독서실, 1인 독서실, 작은 도서관, 키즈클럽, 그리고 동호회실, 다목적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세대당 1.3대, 그래서 총 1442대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상 주차장 없이 지하 주차장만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양쪽에 신발장과 우리 팬트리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가 공간이 안쪽까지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게 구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천장 보시면은 에어로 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살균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 같습니다. 자, 욕실 안쪽, 와, 이렇게 보시면은 다 600짜리 큰 타일을 쓰셔가지고 안에 자체가 상당히 깔끔하고 세련되게 이렇게 인테리어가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경치가 장난이 아니에요. 경치가 진짜, 와, 여기 보이시나요? 와, 남동향인데, 와, 남동향 view가 장난이 아닙니다. 앞에가 이제 초등학교하고 중학교 부지가 있고요. 요 바로 앞에가 이제 공원이 있는데, 와, 공원이 여기서 보니까 한눈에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옷장으로 쓰시기 좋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왼쪽에 우리 작은 방, 이 작은 방으로 또 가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장이 없어서 방이 또 시원시원하게 넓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가 기다렸던 거실 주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게 이 거실, 햇빛이 장난 아니게 이쪽으로 다 들어오는, 이런 거실 view. 그리고 이 벽면 보이시나요? 아트 월? 이 아트 월이 요즘에 이렇게 큰 타일을 잘 안 써요. 사실 비싸니까. 근데 여기는 지금 1200각짜리 큰 타일로 이렇게 다 되어 있고요. 딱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이쪽을 딱 바라보면은 경치가 또, 와, 거실 view 경치가 또 장난이 아니네요. 와, 이런 집에 진짜 살고 싶은데요. 와, 주방을 보면은 기본적인 우리 디귿자 주방인데 앞쪽에도 식탁을 얼마든지 큰 거를 또 놓으실 수 있기 때문에 공간적으로도 여러분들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넓어요. 여기는 충전기부터 시작을 해서 콘센트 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우리 냉장고 자리가 우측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다 이쪽에서 앉아서 봤을 때, 와, 경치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해도 보이시죠? 안쪽까지 다 들어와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우리 이제 다용도실로 넘어가 보시면 실외기실이 요 안쪽에 되어 있어 가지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알파룸이 또 하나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는 우리 또 팬트리가 들어가 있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넓게, 그래서 입구 쪽에도 있지만 여기에도 또 수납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와, 알파룸이 보통은 진짜 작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이즈가 그냥 일반 방처럼 사이즈가 엄청나게 넓어요. 큰 방으로 넘어가 보시면은 아, 이게 포베이라서 그런지 해도 정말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안쪽으로 또 가볼까요? 위에는 우리 전자식 빨래 건조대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피 공간도 보시면은 널찍널찍합니다. 자, 우리 큰 방을 통해서 보시면은 화장대, 우리 드레스룸까지 갖춰져 있는데 화장대 자체도 우리 LED 불이 이렇게 양쪽으로 다 양쪽으로 이렇게 불이 켜지고요. 콘센트도 다 양쪽에 구성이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도 보시면은 이렇게 공간도 넓고 창문이 커가지고 환기도 잘 될 것 같아요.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제품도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 와, 욕실, 큰 방 욕실인데 참 타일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타일이 색깔이나 이 사이즈며 이런 것들이 너무 구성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환기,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샤워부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당진 수청 2지구에 들어선 여기 호반 서밋 이렇게 한번 같이 언박싱을 해봤었는데 옆에 있는 넓은 공원과 그리고 아이들이 안전하게 다닐 수 있는 학군, 거기다가 단지 내부 커뮤니티, 그리고 조경까지 이렇게 두루두루 만족감을 누릴 수 있는 오늘의 아파트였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리뷰 뷰하우스였고요. 오늘 리뷰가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